개인정보 파기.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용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파기입니다.
오, 완전 탄력 받았어요. <laughs> 맞습니다. 파기. 완전 없애버리는 거죠. 흔적도 없이. 그럼 언제, 어떻게 파기해야 할까요?
개인정보는 수집 이용 목적을 달성했거나 보유 및 이용 기간이 만료된 경우 복구 또는 재생할 수 없는 방법으로 파기해야 합니다. 이용자가 서비스를 1년 동안 이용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해당 개인정보를 파기하거나 다른 이용자의 개인정보와 분리하여 별도로 저장, 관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반 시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서비스를 1년 동안 이용하지 않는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개인정보의 파기 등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은 경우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요즘 회사에서 온라인 이벤트를 많이 진행하시는데요. 이때 상품 추첨 등 이벤트 운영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수집하게 됩니다. 추첨이 완료되고 상품 전달도 끝난다면, 이벤트 관련 민원도 완벽히 해결했다면 이벤트 운영이라는 목적을 이미 달성하셨기 때문에 이벤트 응모자의 개인정보는 지체 없이 파기해야 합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위반 시에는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하니 꼭 잊지 마세요.
이건 밑줄 쫙쫙 두 번 별표 2개.